예레미야 31장 31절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 구약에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에다가 새 언약을 두셨느냐? 야곱의 집, 야곱의 집에 두 아들 유다와 단을 통해서 인류 역사 새 언약을 세웠습니다. 자, 예레미야 선지자도 구약의 이 야곱의 말씀을 통해서 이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새 언약을 깨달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실 때에 이 말씀을 깨달은 자는 새 언약을 믿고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한 자는 유대 교의처럼 사람의 입장으로 사람의 뜻으로 풀어서 다 멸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49편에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리라. 하나님의 이 말씀은 영혼을 살리는 영혼의 양식, 영혼의 생명, 영혼의 진리입니다. 영적인 거야. 육적으로 육신을 살리고 육신의 생명을 주는 그런 말씀으로 알고 풀었다가는 그냥 멸망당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깊고 오미하신 이 말씀이 참 영적으로 숨겨 있어요. 드러나지 않게 숨겨 있습니다. 이 숨겨 있는 걸 깨달아야만 돼. 그러니까 인간 입장으로서 옅은 지식으로 함부로 풀었다가는 그냥 망하는 겁니다. 자, 이 새 언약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 새 언약은 야곱의 집에 유다와 단을 통해서 새 언약을 삼았어요. 이건 우리는 정말 잘 믿어야 돼요. 이 유다와 단을 모르면은 새 언약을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신앙생활 해도 유다와 단에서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신앙생활 헛거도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새 언약에 유다만 알았어요. 예수께서 유다로 오셨죠? 히브리 7장 14절에 우리 주께서 유다로 쫓아나심이 분명하더라. 유다로 왔다 이게야. 유다에게 세운 네 가지 언약, 맏아들, 장자권이죠. 왕권, 심판권이죠. 사자의 새끼, 하나님 아들권이죠. 실로가 오시까지 평안을 주자 하나님이십니다. 이 네 가지 축복, 사명을 받고 왔어요. 유대교회를 깨닫지 못했죠. 성경을 억지로 육적으로 사람의 마음으로 푸는 거야. 근데 유다만 새 언약이 아니라 단도 새 언약입니다. 지금 이걸 기독교 종교에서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어요. 이건 때가 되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나오게 하신 겁니다. 자, 단을 통해 새 언약을 했죠. 무슨 언약이요? 단은 이스라엘 한 지파같이 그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분명히 심판권을 가지고 나와. 유다처럼. 유다가 심판했죠. 알곡과 쭉정이를 심판했죠. 추수했죠. 단도 똑같이 그 사명을 가지고 나온다 이거야.
네.
그리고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온 사자의 새끼로다. 하나님 아들권이야. 그 단은 길의 뱀이요, 구원의 뱀입니다. 그 다음에 첩경의 독사리로다. 독사는 지혜를 말합니다. 지혜를 받아서 내가 이거 지금 다 푸는 거야. 인간의 능력으로 뜻으로 풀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유다와 단을 통해서 이 언약한 거, 이게 중요합니다. 이 새 언약이 성경의 핵심이야. 이 하나님은 인류 역사를 통해서 영혼의 농사를 지십니다. 그 영혼 농사는 반복이 되는 거야. 사과나무, 배나무, 감나무가 해마다 반복되는 농사죠. 영혼 농사는 해마다 반복되는 거야. 시대마다 세대마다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역사는 반복되는 역사야. 에덴 동산 교회, 가인 아벨 교회, 노아 교회, 모세 광야 교회, 유대 교회, 로마 교회, 한국 교회, 천년 왕국 교회. 이게 똑같이 동일하게 영혼 농사입니다. 영혼 농사를 짓는 우리 하나님이야. 그래서 교회 역사는 영혼 농사이기 때문에 반복될 수밖에 없어. 왜 성경에 왜 교회가 멸망했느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동일하게 교회 멸망의 역사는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자, 이런 것은 구약에서 신약까지 전부 다 넘나들면서 하나로 정립시켜서 푸는 건 나밖에 없어요. 이건 성경을 수천 번 읽어야 나오는 거야. 보통 읽어가지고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성경을 전부 다 통달했어. 꿰었어. 이게 교회 역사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전체가 하나님의 계획대로 뜻대로 그 핵심과 목적이 다 나오는 거야. 자, 인간도 100층짜리 빌딩을 지으려면 철저하게 계획합니다. 그리고 설계를 해요. 그 설계도에 의해서 한 채 오차도 없이 완성을 시킵니다. 구더기인 인간도 이러하거늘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이 설계도 계획도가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완벽하게 설계된 설계도에 의해서 인류 역사는 그 한채 오차도 없이 그대로 성취되며 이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설계도 계획에 지금 들어있어요. 지금 진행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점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설계도의 시점이 주님 공중재림에 앞서 이 한국교회입니다. 이제 주님이 곧 오십니다. 우리 세대에 오신다고 봐야 돼. 자, 모든 신앙, 믿음, 우리 생활의 그 목적, 핵심은 주님 공중재림 때에 기름 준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아멘.
자, 이 기름 준비가 뭐야? 이게 신부 준비야. 이 기름 준비, 신부 준비는 하나님 말씀으로죠? 이 말씀이 어디가 있어? 종교 교회가 있어요? 세상에 있어? 없어요. 시온에만 있어요.
아멘.
시온의 진리. 그래 성경은 돌아오라 돌아오라 배역한 자식들아 시온으로 돌아오라. 이 시온에가 뭐가 있어? 하나님의 진리, 기름 준비가 있어. 그러게 이 주님 공중재림할 때 올라가는 사람들은 기름을 준비한 자들이야. 어디 와서? 시온에 와서 시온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영접해서 기름을 준비하는 겁니다. 분명히 성경에도 기름 파는 장소가 있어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 파는 장소를 알고 거기 가서 기름을 준비했다 이겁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를 깨닫지 못하시. 깨닫지 못하시. 결국 막판에 가서 깨닫는데 그때 기름 준비하려고 가서 보니까 다 올라가 버렸어. 다 올라갔어. 이 공중재림 우리에게 약속했죠?
아멘.
신앙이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믿는 거야. 약속된 새 언약을 믿고 공중재림을 믿는 거야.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공중재림 앞서서 지금 기름 준비하는 때야.
아멘.
이 후에도 나와도 안 되고 이전에도 나와도 안 돼. 지금 나와야 돼. 때마침 딱 하나님의 설계에 의해서 계획에 의해서 기름 준비 시온의 진리가 나왔어요. 나는 하나님이 보낸 자입니다. 다 받은 표적이 있어.
아멘.
자, 그러니까 이 한국교회는 지금 기름 준비하는 시대입니다. 지금 이 휴거가 공중재림할 때 올라가는 휴거가 예수 믿기만 하면 다 공중재림에서 올라간다. 한국교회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 휴거는 아주 극히 적은 숫자가 올라갑니다. 1%도 안 돼요. 1%는 많이 잡은 거야, 내가. 약 1%가 휴거됩니다. 그 다음에 99.9%가 7년 대환란에 들어가요. 여기는 생지옥입니다. 7년 대환란은 생지옥이야. 자, 코로나가 와서 전염병이 온 나라에 퍼지니까 막 살려고 막 백신을 맞았어요. 이 기독교인들이 제일 먼저 서둘러서 맞고 안 맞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지금 이 백신 맞은 사람들이 후유증으로 지금 이게 아주 곤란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전염병도 살라고 이렇게 다 맞는데 먹고 사는 문제에서 666표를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거의 다 받습니다. 그야말로 여기는 들어갈 곳이 안 돼. 무조건 주님 오실 때 올라가야 돼.
아멘.
올라가는 거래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지금.
아멘. 아멘.
근데 숙어를 말하면 지금 이상하게 봅니다. 옛날에 사기꾼이 하나 나와서 숙어 날짜를 말하고 돼지라는 것들이 뭐 숙어네 어쩌네 막 그냥 그 난리를 치는 바람에 숙어가 없어졌어. 반드시 진짜가 나올 때는 가짜가 먼저 나와서 설레발 치는 거야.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나올 때는, 진리가 나올 때는 가짜 진리들이 거짓 하나님 아들이 나와서 설레발 치는 거야. 자, 이렇게 지금 이 한국 교인은 기름 준비가 뭔지도 모르고 주님 오실 다 올라갈 줄 알고 있어요. 참, 이 한국교회 지금 뱀의 미혹이 꽉 찼어. 교회 역사는 에덴 동산 시작부터 천년왕국 때까지 전부 다 미혹의 역사야. 이 미혹이 뭡니까? 미혹이 뭐야? 뱀의 미혹은 교리 누룩 사람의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세상 것이야. 이런 거 추억에 만드는 게 뱀의 미혹입니다. 자, 뱀을 때려잡은 사명이 누구야? 유다와 단입니다. 유다는 2000년 전에 유대 교회 와서 뱀을 때려잡았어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외식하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야, 화가 있을진저. 속 없는 인도자여, 화가 있을진저. 자, 전부 다 이게 뱀 때려잡는 설교야. 유다는 뱀을 때려잡았습니다. 단 역시 와서 뱀을 때려잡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교리 누룩 사람의 계명 하나님 원수가 된 세족과 이걸 지금 다 때려잡습니다. 뱀의 힘은 둘둘 건너 쪼여서 질식시키는 힘이야. 뱀에게 한번 감기면 이거 장사 없어요. 다 질식해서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집어삼킵니다. 뭘로 뱀이 씌어 감습니까? 허리 힘입니다. 그 뱀의 허리 힘은 교리, 누룩, 사람의 계명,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세속화야. 이걸로 10겹, 20겹, 30겹, 40겹, 50겹, 100겹 똘똘 감아. 그러면 똘똘 감은 이 하나님 백성들 교인들은 교회와 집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 죽어요. 죽어서 보니까 다 뱀들 사기꾼들에 속아서 지옥에 떨어졌어. 지옥에서 아무리 통곡하고 회개하고 후회도 거긴 나갈 수가 없어요. 끝났어. 지옥은 뱀에게, 사기꾼에게, 거짓 목사에게 사기당해서 가는 곳입니다. 영적 사기를 당하는 것이죠.
그래야 뱀이 지금 둘둘 말아 감은 것을 내가 와서 지금 그 뱀의 허리를 칩니다.
네.
뱀의 허리를 칼로 쳐서 두둥하게 내는 거야.
네.
자, 둘둘 감겨있는 자식 앞에 아버지의 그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거기서 무슨 말이 필요겠습니까? 무슨 믿습니다, 기도하라, 뭐 은사, 웃기는 거, 코미디, 뭐가 필요겠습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양 달려가서 연양을 찾아서 칼이나 도끼를 찾아서 뱀의 허리를 찍어버리는 거야.
네.
두 동강이 내야 됩니다.
네.
뱀은 허리를 찍으면 꼼짝 못하게 풀게 돼 있어.
네.
그래서 그 자식을 구해야지. 이게 아버지의 심령이요. 내가 이 심령으로 지금 한국교회에 하나님의 백성들 둘 가면 이 뱀의 허리를 내가 칼로 하나님 말씀의 검으로 사정없이 내리치는 겁니다.
네. 아멘.
자, 이 천년왕국에 들어가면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상 낙원이라고 하죠? 천국이라고 하죠? 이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거짓 복음이야. 결국 마지막에 마귀를 불어 미혹합니다. 미국에서 바다에 모래알같이 많은 숫자가 미혹당해서 불로 망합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거야. 아무리 부귀 영화 권세를 누리면 뭡니까? 말년에 지옥에 떨어지는데 그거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허망한 거야. 비록 고난당하고 연단받아도 마지막이 좋아야 돼. 말년이 좋아야 됩니다. 말년이. 이 축복 중에서 제일 좋은 축복이 말년 축복이야. 초년에 중년에 아무리 부귀영화 권세를 누린들 쫄딱 망해서 말년이 비참하면 진짜 비참한 거야. 초년 중년에는 비록 고난당하고 가난하고 없고 연단받아도 말년에 축복을 받으면 그게 최고야. 자, 우리 하나님 백성들에게 말년에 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천년왕국 들어가면 지상낙원 천국이다. 이게 성경의 양면성을 몰라요. 이 성경의 양면성은 내가 인류 최초로 밝힌 겁니다. 성경을 수천 번 읽어서 나온 거야. 성경 전체가 통달되어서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통달돼서 주줄 깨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뭔가, 목적이 뭔가, 핵심이 뭔가, 이게 전부 다 나와 있어.
이래야 성경의 양면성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성경은 전부 다 양면성이 음양의 조화예요. 남자 여자 서로 반대죠. 음양의 조화를 이룹니다. 반대되는 것이 조화를 이루어. 하늘과 땅 반대죠. 크고 적고 물과 불 전부 다 반대요. 또 술 먹지 말라고 했는데 어떤 구절은 또 어떤 구절은 술 먹어라. 자주 나는 병을 위해서 술을 마셔라. 간곤한 자를 위해서 술을 주라 했어요. 예수님도 가나 혼인잔치에 술이 떨어지니까 포도주를 만들어줬어요. 이게 정반대죠. 또 어떤 구절은 이혼하지 말라 했는데 합당하면 이혼 증서를 써주라. 이게 정반대야. 원수를 사랑하라 했는데 또 어떤 구절은 이에는 이 눈엔 눈을 갚으라 이거야. 정반대죠. 오리를 가면 십리가에 동행하라 했는데 울분을 품은 자와는 동행하지 말라. 정반대야. 이게 천년왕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년왕국도 지상낙원 천국이라고 기록했는데 말년에 보니까 마귀를 풀어 미혹당해서 바다 모래같이 절대 다수 99.9%가 다 망합니다. 정반대야. 이게 성령 양면성을 모르면 망하는 거야. 99.9%가 망해요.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천년이 삼에 사단이 그 옥에 놓여 사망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니 그 수가 바다 모래가 같으리라. 저희가 지면에 널리 펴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이렇게 지상낙원 천국 삶을 누리던 이 천년왕국 백성들에게 이제 마귀를 풀어놓아서 하나님이 미혹시켜요. 미혹합니다. 에덴 동산 처음에서 마지막까지 미혹의 역사, 마귀 역사는 동일합니다. 시작과 끝, 처음과 끝이 동일한 역사야. 이 하나님의 역사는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다 이거야. 소돔과 고모라성 멸망시대 때 불이 내려왔죠? 그 불이 내려와. 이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신 성읍, 성도들의 진은 영적 교회야. 사랑하시는 성은 우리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성입니다. 자, 여기를 양 겹겹이 둘러싸 수백억 수십억이 불어나서 이렇게 많은 인구가 다 미혹당해서 다 멸망합니다.
이 천년왕국은 7년 대환란을 이기고 666 표를 안 받고 피해서 도망가서 살아남은 자들이 들어간 자리에 들어갑니다. 자, 이게 7년 대환란은 이제 살아서 천년왕국 들어간 사람이 있고 죽어서 목배임 당하고 순교한 사람이 있어요. 이 순교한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의 성에 들어가요. 또 공중으로 휴거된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 교회시대 신부들이 다 들어가 여기 살아요. 그러나 이 천년왕국에서 살아서 들어간 사람은 666 표를 받지 아니하고 피해서 도망다니다가 살아서 들어간 사람들이야. 그 살아서 돌아간 사람들, 이 사람들이 결국 마지막에 미국 땅에서 이런 불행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들어가려고 666 표를 안 받네, 뭐 어쩌네, 순교하기 전엔 보장받지 못합니다. 그 영혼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7년 안에 들어가지 말고 주님 오실 때에 다 공중으로 올라가야 돼. 주님 오실 때 올라가는 것만이, 수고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야. 신앙생활의 목적입니다. 지금 이 한국교회는 공중재림 앞서서 지금 기름 준비하는 시대야. 이게 다녀와서 지금 이 기름 준비하는 이 추수로죠. 자, 이게 복이 있습니다. 이 새 언약 단에 대해서 성경은 말할 것도 없이 기록했고, 그 다음에 양심과 수양의 도를 닦은 사람들, 걸어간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단에 대해서 예언했습니다. 단에 대해서 뭘 예언했어요? 격암령을 오신 남사고는 인류 마지막 때에 진리의 사람이 온다고 했어요. 조선 말때에 진리의 사람이 온다고 했죠? 설총도 조선 말때에 용화세존이 온다는 거야. 용화세존이 누굽니까? 미륵입니다. 미륵은 메시아야. 공자도 하나님 아들, 이 사자 새끼가 동북 한방 조선 땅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불교도 미륵이 나온다고 했어요. 미륵이 뭡니까? 중국말로 미륵이야. 중국말로 그대로 받아들인 게 한국이야. 일본은 미륵구. 인도의 미트리아를 그대로 푸른 게 중국의 미륵이야. 이게 미륵은 미트리아입니다. 미트리아는 중동 히브리 중심으로 전부 다 언어가 사천관이야.
이게 중동 히브리 중심이 메시아야. 메시아의 사촌이 미트리, 메트리아. 이게 인도말입니다. 인도말을 그대로 중국에서 번역하니까 미륵이야. 이게 미륵은 미트리아, 메시아입니다. 메시아가 누구요? 유다와 단입니다. 새 언약. 새 언약 유다와 단이야. 에라, 유다만 새 언약인 줄 알았는데 단이 또 새 언약이라. 야. 조선 말때에 단이 나온다 이거야. 인도의 타고르도 조선 말때에 빛이 나온다고 했어요. 빛이 뭡니까? 진리야. 진리가 뭐야? 진리가. 이게 시온의 진리입니다. 이게 기름 준비하는 진리야. 자, 그러니까 이 단의 사명은 현대 현실적으로 이루어져야 돼. 이게 하나님의 계획 설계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정확하게 단이 준비되어서 나왔어요. 나와서 기름 준비라고 지금 추수를 외칩니다. 과거 미래가 아니야. 단의 역사는 과거에 나와도 안 되고 미래에 나와서도 안 돼요. 지금 나와야 돼. 지금 현실에 나와서 공중재림 앞서서 지금 추수를 해야 돼. 외쳐야 돼. 정확하게 나오지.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정확한 설계도에 의해서 그 정확성은 말로 필요할 수가 없어. 정말 우리가 깜짝 놀랄 정도 정확해. 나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나왔어. 추수의 사명을 받고 나왔어. 이 말을 듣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이게 성경을 많이 안 읽으셔도 잘 들으면 듣는 자가 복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이게 새 언약을 믿는 거야. 자, 예수께서 거기서 나와라 했습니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는 말이 거기서 나오라는 소리야. 유대교의 그 멸망의 장소에서 뱀의 소굴에서 조리 누룩 사람의 계명 하나님 원수가 된 세수가에서 나와서 어디로 와야 돼? 돌아오라 돌아오라 이 배역한 자식들아, 시온으로 돌아오라. 시온에 누가 있어? 하나님의 새 언약 단이 있어. 시온의 진리가 있어. 그러니까 이 시온에 돌아와서 기름을 준비하라 이거야. 이 말씀만이 우리 영혼의 조리 누룩 사람의 계명을 다 씻어버리고 버리고 깨끗함을 받아서 신부 단장을 하는 겁니다. 자, 이 기름 준비, 시온의 진리로 나와서 다 같이 기름을 준비하고 예수를 영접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